애플워치 울트라를 구매했습니다. 조금 후에 우선 애플워치 초 박살내는 영상을 보면서 간단 애플워치 울트라 리뷰 같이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애플워치 관련해서 카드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 정보도 함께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함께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다다. 이리저리 많은 스마트워치와 밴드를 사용하다가 결국에는 울트라까지 구매를 했네요. 처음에 출시되었을 때는 저렇게 비싼 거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결국 저도 별수 없이 애플의 마케팅에 넘어간 거죠. 애플워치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아주 안 좋은 아이템이긴 하죠. 삼성 스마트워치를 보더라도 가격이나 성능 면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는데 가격은 훨씬 비싸니. 그런데 아이폰을 사용하는 분들은 또 어쩔 수 없이 에어팟이라든지 애플워치라든지 아이패드 등등 구매하죠. 제가 애플워치 중에 울트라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배터리였습니다. 두 번째는 큰 화면. 기존의 애플워치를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하루도 안 가는 배터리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그래서 배터리 스트레스 때문에 바로 중고 판매했습니다. 직장이다 보니 1박 이상의 출장이 많은데 출장 때마다 충전기를 따로 챙기는 것도 그렇고 또 술 마시고 와서 충전을 깜빡하면 또 다음날 배터리 때문에 차고 가질 못하고 3에서 4일만이라도 배터리가 지속이 되면 좋겠다 싶었는데 울트라가 출시되었죠. 물론 전체적으로 오버 스펙이 맞습니다. 아, 맞다. 마지막으로 애플워치 관련해서 카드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 정보도 함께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함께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다다.